자, 지금 이 시간에는 학습과 입교 세례식을 온 교회 앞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학습 서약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학습자들께서는 호명할 때 예하고 자리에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박세은 외 33명께서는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더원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믿음의 길로 들어선 형제 자매들을 저희가 학습 교인으로 세우고자 합니다. 학습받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진실한 마음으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학습받는 여러분들은 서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기 뒤에 세 분도 학습이십니까? 네. 제가 묻는 말에 예로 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학습자 여러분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신 구세주이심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그 말씀대로 살기를 힘쓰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주일을 거룩히 지키고 교회의 법에 순종하며 어떠한 환경에서도 끝까지 주님을 믿기로 작정하십니까? 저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온 교회 앞에 학습자들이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섭니다. 진리와 믿음과 인내와 소망으로, 그리고 그 위를 덮는 사랑 안에 이 고백을 세워 주옵소서. 부르심을 받아 이 자리까지 온 것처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리까지 전심전력 굳건하게 달려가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제가 공포합니다. 박세은 외 33명은 이제 하나님을 믿기로 결심한 것을 하나님과 성도들 앞에서 서약하였으므로 오늘부터 대한예수교 장로회 수영로교회 학습교인이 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자리에 앉아주시면 되십니다. 다음으로 입교 서약식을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입교자들께서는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김소연 외에 4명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자리에 일어나신 분들은 어릴 때 유아 세례를 받으신 분들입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신앙의 고백으로 새로운 마음으로 고백할 때 모든 교회 여러분들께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진실된 마음으로 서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묻는 말에 대답해 주십시오. 여러분은 유아 때부터 부모님이 대신한 신앙 고백과 서약으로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자신의 신앙을 새롭게 고백하며 성실히 지키기로 서약하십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스스로 죄인인 줄 알며 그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와 정죄를 받아야 하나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은 자임을 분명히 믿으십니까? 여러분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죄인의 구주가 되심을 믿으며 그분만을 의지하기로 서약하십니까? 여러분들이 교인으로서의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하고 교회의 권위에 순종하며 교회의 화평을 이루고 덕을 세우는데 힘쓸 것을 서약하십니까? 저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온 교회 앞에 입교자들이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이 고백이 이제 부모로부터 자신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굳건한 믿음과 사랑을 더해 주셔서 평생을 온 마음과 온 힘 다해 하나님을 향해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제가 공포합니다. 김소연 외 사명은 이제 하나님과 온 회중 앞에서 그 신앙을 따라 성실히 서약을 하였으므로 대한예수교 장로회 수영로교회 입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박수로 격려해 주시죠. 앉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세례식을 거행하기 전에 이번에 세례 받으시는 분 중 한 분 간증을 나누겠습니다. 청년 3팀의 민혜운 자매님께서 간증을 나누실 때 큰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한없이 부족한 저를 하나님 백성으로 불러주시고 세례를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 저는 자기 중심적이고 교만하였습니다. 모든 것은 나의 노력으로 이루어진다고 생각하고 제가 좋아하고 원하는 것들만 하려고 하였습니다. 처음에 언니의 손에 이끌려 교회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교회는 단지 건물일 뿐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저희 의지가 아니라 언니에 의해 다녔기에 바쁘다는 핑계로 교회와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평온한 일상을 나의 의가 충만하며 살아가던 중 저희 한계에 부딪히게 되었고 사람의 위로는 마음에 닿지 않았고 공허함만 커져갔습니다. 그러던 중 언니는 다른 지역으로 이사하게 되었고 이사 가기 전 수영로 교회를 다녔으면 좋겠다고 권유하였습니다. 공동체에 들어갈 용기가 없었기에 유튜브를 통하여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온라인으로 드리던 예배에 마음이 뜨거워지면서 직접 현장 예배에 참석하고 싶어졌습니다. 그리하여 금요철야 예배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참석한 금요철야 예배의 자리에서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찬송가를 은혜롭게 부르시는 성도님들의 모습에 저도 함께 가슴이 뜨거워지고 눈물을 흘리며 주님을 찾았습니다. 삶을 치유하는 진정한 위로와 회복은 오직 창조주 하나님께 있음을 깨달았고 더욱더 주님을 갈망하였습니다. 이사야 40장 8절 말씀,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니, 모든 것은 변하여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으시고 늘 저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일적으로 힘든 시기였는데 우연히 만난 분으로 인하여 길이 열리고 일이 해결되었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장소에서 생각지도 못한 사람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극복하도록 도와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놀랍고 신기하였습니다. 생각해보니 모든 것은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힘든 코로나 시기에 새벽 기도를 알게 되었고 성경 통독을 하게 되었고 묵상을 하면서 매일마다 삶 속에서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려고 노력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연약한 저는 또다시 나의 의로 인하여 무너지곤 합니다. 하나님이 아닌 내가 먼저 일을 하기에 넘어지곤 합니다. 그때마다 사랑장님의 격려와 목자님의 배려와 마음이 따뜻한 자매님의 위로로 저를 다시 돌아보고 저를 단단하게 해 주십니다. 하나됨을 위하여 섬기고 애쓰는 공동체의 소중함을 깨닫는 시간들입니다. 에베소서 2장 22절 말씀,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공동체로 인도하시고 공동체 안에서 신앙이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 감사합니다. 살다 보면 다시 또 한계에 부딪히고 힘들겠지만 저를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사랑합니다. 모든 것은 주님의 때가 있으시고 그 때를 기다리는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저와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귀한 은혜의 간증 감사드립니다. 이제 세례 받으시는 분들 세례 서약식 하겠습니다. 한윤경 외 18명께서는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제가 서약 질문할 때 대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진노를 받아야 마땅한 죄인이지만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구원을 받는 자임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은 예수께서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믿고 예수만 의지하고 따르기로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이제 성령의 도우심을 의지하고 예수의 가르침과 본을 따라 살기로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교회의 권위에 복종하고 교회의 덕을 세우고 교회와의 화평을 이루는 일에 힘쓰시겠습니까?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온 교회 앞에 세례자들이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죄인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해 주신 주께 평생을 드리겠다고 다짐하는 이 고백 위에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평생 서 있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고 고백하는 모두가 주께까지 사랑하신 교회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평생 향해 함께 가는 신자됨과 자녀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한 분씩 나오셔서 세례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민혜운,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조희윤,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우리 아멘은 모든 회중들께서 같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서창훈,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광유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김민규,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한윤경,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김지수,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예지에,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윤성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정현은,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남성동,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이서원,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송한길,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허강민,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홍인기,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박상빈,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허수정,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박지인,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오근영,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제가 이제 공포하겠습니다. 한윤정 외 18명은 오늘 하나님의 의뢰로 세례를 받았으므로 이제 대한예수교 장로회 수영로교회 세례교인이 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오늘 우리 학습입교 세례 받으신 분들, 학습입교자들은 그 자리에 서서, 우리 세례 받으신 분들은 뒤로 돌으셔서 뒤로 돌으시죠. 예. 온 회중의 축하와 증인됨들을 우리 같이 축하하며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야곱의 축복으로 함께 축복하시면서 찬양하십시다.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하나님의 사랑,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운
한 번 더 축복하겠습니다. 한 번 더. 너는 하나님의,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운 나무가 되어줘.